새 완료.
불이 구십 점. 이때 승급을 했기 때문에 오케이. 딱 불멸 삼 목표. Let's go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잡혔다 게임.
시간은 얼마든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굉장히 특히
다른 차원의 작은 공간을 만들어낸댔지?
Enemy cheater? 레이나 cheater?
내 생각인데 거기서 파티를 열면 어떨까? 한번 잘 생각해봐.
음?
I don't know.
오케이 오케이. 안티 안티. My bad.
Oh fuck.
Oh, Reyna one H P. Anti anti. Nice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Right side, right side.
Nice.
불안정화 개시.
아, top, top, top. 오이. 오이.
아군이 한 명.
목표 위치는 네 위치는 파악됐. 멈출 곳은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What the fuck?
Bro, what the? Oh.
무결점 플레이.
아주 깔끔한데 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哥们儿，你不是给大吗？
아 진짜.
보내버렸어.
선물이다. 전기 충격.
Oh.
지하 확보 중. 놈들이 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스파이크 설치 완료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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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T. Bro. Nice.
잠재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Heaven, heaven, 二楼二楼，heaven, heaven.
연막 투하. 생각해볼 시간을.
Bro.
공격팀 승리.
Easy guys.
의미로 전투 훈련실에서 파티.
我没有，我
我操
어때?
我死命快。
What?
훈련은 끝났어. 이제 실전.
물 가져올게요.
내가 찾아서
집중한다. 불안정화 개시. 방벽 생성.
놈들을 쓰러뜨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충전해야 돼.
We do me. We do I S O.
어, 다섯 명 됐다. 올에이 올에이.
All side, all sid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집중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드샷. 세 명.
진짜 너무 아깝다. 하.
총 조심해. 혹시 모르니 칼도 조심하고. 좋아져. 탈출.
이렇게 되잖아. 아.
I see me.
조심해. 간다.
오케이.
요이키 텐카이. 야야야야.
이 상대는 나다. 그걸로 끝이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길막.
꼼짝. 재장전 중.
어, one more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장전 중.
어우, 고통이 가르침이라면 이번엔
가자. 움직이자.
집중한다. 엄폐물 생성. 적 약화.
내가 찾아준다.
새 처치 완료.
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섯 번의 치다니.
아!
집중.
놈들을 처치.
불안정화 개시.
간다. 지름길이다. 전기 충격.
내가 찾아주지.
일 대일
요이키 텐카이. 아니 뭐야, 왜 나가 저 게임이.
임무 완료.
아이템 안 눌렀습니다.
무결점 플레이.
그게 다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이 청정은 버려야겠네.